2737번째입니다. 해방공간. 살아오면서 단 한 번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해방공간을 만끽한 적 있나요? 해방공간 뭔 뜻인가 사전에 이걸 뒤적여봤더니 이 나라 해방공간 45년부터 딱 3년이더라. 믿거나 말거나 온갖 압제로부터 자유를 만끽했던 진정한 해방공간이었던 건지. 나란 그렇다 치고 나라는 개인에 국한해서 해방공간 결국 시간이나 있었던 건지 새삼 돌아보게 된다. 생물치고 세상 만물로부터 완전 완벽하게 잘 누리는 시공간은 당연 존재할 수 없을 터. 생물로 세상에 던져진 이상 그 어떤 압박으로부터도 결코 자유로울 수 없느니, 그러니 나 혼자 아주 고요히 몹시 짧은 몇 초라도 그리 여기고 해방시 공간을 가상으로 즐겨본다는, 살아오면서 단 한 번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해방 공간을 만끽한 적 있나요?